아니 막 추진력이 있고 막 땅을 보는 안목이 다르지 그런 능력도 없는데, 근데 내가 이 친구를 곰곰이 관찰해 보니까 메모하는 습관이 정말 잘 들어져 있어요.
메모하는 습관.
아무리 늦어도 꼭 그날 있었던 일을 메모를 해요. 내가 오늘 누구랑 만나서 어떤 실수를 해서 다음에는 하지 말자, 막 요런 거. 1억이 10억 되고 10억이 100억 된 걸 내 눈으로 확인했어요. 오, 나도 그러면 조금 조금씩 바뀌어보자. 원래 메모는 했지만 나는 그렇게 메모는 안 하거든요. 오늘 어떤 손님이 왔고 재수가 없었고 어떤 미친 뭐 땡땡이고.
잘 되는 집안에는 뭐가 숨겨져 있대요?
잘 되는 집안에는 뭐가 숨겨져 있냐? 그러면 정말 솔직하게 어려웠는데 잘 된 친구들도 있고요.
네.
처음에 기본은 됐는데 지금은 더 잘 돼서 안정을 찾은 친구들도 있어요. 이런 친구들을 이렇게 공통적으로 관찰을 해보면 딱 한 가지씩은 다 갖고 있어요. 되게 계획적이세요. 잘사는 게 아니고요. 열심히 막 24시간을 잠 안 자고 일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내일 중요한 일, 중요하지 않는 일, 내가 꼭 해야 되는 일들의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되게 온순하고 두리뭉실하고 자기 주장도 없는데 아니 재산이 꽤 돼. 아니 막 추진력이 있고 막 땅을 보는 안목이 다르지 그런 능력도 없는데, 근데 내가 이 친구를 곰곰이 관찰해 보니까 메모하는 습관이 정말 잘 들어져 있어요.
메모하는 습관.
만약에 내일 오전에 10시 뭐 누구 모임 약속이 있었대. 내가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 1, 2, 3 막 이렇게 적어놓고, 오후에는 뭐 여유시간, 한가함, 요때 운동 가능하면 할 것, 요런 식으로 자기가 내일 제일 중요한 일, 그 다음으로 중요한 일, 중요하지 않는데 했으면 하는 일, 요렇게 분류를 나눠서 메모를 해서 움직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가 막 나처럼 성격이 급한 것도 아니고 추진력이 좋은 것도 아닌데 그냥 그 다음날 이번 주 한 달 스케줄이 큰 틀에서 거의 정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움직이기 싫어도 움직여야 되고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, 그 나머지 시간에 집에서 자고 싶고 들어가서 누워있고 싶은데 가능하면 운동할 것이라고 적어놨으니까 그 사이에 운동복을 갈아입고 운동하러 가시더라고요. 그거는 성격이 엄청 느린 친구였어. 반대로 어느 정도 있었는데 정말 지금 중상층까지 올라간 친구도 있거든요. 이 친구는 성격이 나랑 거의 비슷해요. 엄청 급해. 한번 맘 먹으면 그날 저녁에 다 끝내야지 잠을 자는 친구예요. 그래서 처음에 부지런하다고 표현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부지런한 게 아니고 박복한 거야. 지가 자기를 피곤하게 만드는 스타일이더라고요. 근데 이 친구 이렇게 보면 아무리 늦어도 꼭 그날 있었던 일을 메모를 해요. 내가 오늘 누구랑 만나서 어떤 실수를 해서 다음에는 하지 말자, 막 요런 거. 그리고 내가 이번 주까지 뭐 싱크대 청소하기로 했는데 못했대. 그러면 이걸 이번 주까지 해야 되니까 잠을 안 자고 마무리를 해놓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 스스로 지가 박복하게 만드는 거야. 근데도 그 계획성 때문에 1억이 10억 되고 10억이 100억 된 걸 내 눈으로 확인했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게 계획적으로 가는 길에 운도 만나고 어떤 기회가 만났을 때 탁 하고 일어나는 거구나. 내가 운이 오고 기회가 와도 뭔가가 틀이 잡히지 않으면 이게 안 되더라고요. 그때 알았어요.
그래서 실은 그 친구들을 보고 오, 나도 그러면 조금 조금씩 바뀌어보자. 원래 메모는 했지만 나는 그렇게 메모는 안 하거든요. 오늘 어떤 손님이 왔고 재수가 없었고 어떤 미친 뭐 땡땡이고 요런 거를 메모해 놓지 그렇게 안 하는데, 그 친구들을 보고 나서부터는 내가 내일 할 일, 모레 할 일, 내가 할 일을 정해놓으면 그게 나한테는 우선순위가 됐어요. 그게 지금 나도 몸에 틀에 잡혀서 정말 좋아한 게, 실장님하고 이렇게 약속 잡으면 언제요? 뭐 그 이후로는 거의 안 잡아요. 지금 내한테는 이게 중요한 거니까 우선순위가 되더라고요. 지금 오늘 이 오후에는 <laughs> 그것처럼. 그래서 잘 사는 것 같아요.
음.